중동 지역에도 코로나19 확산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적대 세력 간의 무력 충돌은 이와 상관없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동전에서 눈에 띄게 증가한 전투 형태는 드론을 활용한 공격과 방어입니다. 이스라엘에도 시리아, 레바논에서부터 드론 정찰기가 국경을 넘어오고 가자지구에서도 드론에 폭발 물질을 매달아 이스라엘 영토로 날려보내고 있습니다.
According challenge, we are using drone technology, optical technology, and combine it and convert it to defense technology systems to deal with this challenge.
이스라엘은 중동전 양상이 변화함에 따라 일찌감치 안티 드론 시스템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안티 드론 시스템은 일반적으로 드론의 침입을 알아채는 감지 단계, 정체를 확인하는 식별 단계, 파괴하거나 위치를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는 무력화 단계로 이뤄집니다. 아이언돔으로 유명한 이스라엘의 한 국방산업체가 개발한 드론돔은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안티 드론 시스템입니다. 드론돔의 뛰어난 광학전자 센서는 이미 수많은 정밀 미사일들에 사용되고 있는 기술로 표적 물체와 그 주변 지형의 위치를 3D 스캐닝을 통해 보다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The common denominator of all of these missiles is actually the front end over here. It is an electro-optic front end that you can see on all of these missiles.
침입한 드론을 무력화하는 방법으로는 무선 전파 및 GPS 신호를 jamming 및 해킹하는 soft kill 방식과 고성능 레이저로 드론을 파괴하는 hard kill 방식을 모두 사용합니다.
One of Rafael's Drone Dome unique advantages is the capability of pointing, maneuvering, flying target from 2 kilometers away from us to point it the same point for 7 seconds in order to burn it and to shoot it down.
또한 무선 전파 감지기와 레이더 감지기 및 TDOA 다중 센서를 동시에 사용해 손바닥보다 작은 나노 드론까지 감지할 수 있으며 최대 감지 반경은 8km에 달합니다. 상업용 드론 보급으로 인한 보안 문제가 화두로 떠오르면서 세계 각국이 안티 드론 시스템 개발에 뛰어들고 있는 가운데 실전에서 테러 드론을 막아내야 하는 절박함은 이스라엘의 기술 발전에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북부 레셴에서 KRM News 명형주입니다.